Hello. Where are you from? 사람이 말하는데 싸가지가 없구만. 주나스님 님이 통역 좀 해주세요. 시발 구독자였구나. 그냥 제가 영어로 말하는 게 빠를 것 같네요.
친구가 없네.
Hey, 시작해. 한국인이 게임을 얼마나 잘하는지 보여주지.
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
아니, 근데 얘는 아까부터 내가 hey 하면 hi라고 하네. 영어를 잘 모르나? Hey, how old are you? 역시 한국이나 외국이나 게임 좋아하는 나이는 비슷하네요. 이제 인터뷰는 그만하고 게임에 집중하겠습니다.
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
바로 영어로 남탓 시전해줍니다. 대만인들에게 시진핑 욕을 하면 웃습니다. 대만 재민이까지 괴롭히는 유튜버. 조크가 영어로 뭐더라? 제가 통역사를 잘못 떴습니다. 이 친구들에게 한국 인사를 알려줘야겠습니다. Hello is 시발 해봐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